2022년 8월 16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북텍사스의 아파트 임대료가 여전히 급등하고 있습니다. 텍사스 교육청 TEA가 어제 텍사스의 전 교육구와 학교 캠퍼스에 대한 책무성 등급을 발표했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구입하는 제과회사 킹스 하와이언과 식료품 회사 크래프트 하인즈가 생산하는 카프리선의 일부 제품이 리콜에 들어갔습니다. 대한민국의 광복을 축하하는 제77주년 광복절 기념식이 어제 달라스와 포트워스에서 각각 개최됐습니다. 북텍사스의 아파트 임대료가 여전히 급등하고 있습니다. 프리스코의 경우 방 한 개짜리 아파트의 월평균 임대료는 $2,046로 가장 비싸며 작년 7월보다 12.76% 상승한 수준입니다. 얼빙의 방 한 개짜리 아파트의 평균 임대료는 작년 7월보다 28% 가까이 오른 $1,889입니다. 달라스와 포트워스도 각각 1년 전보다 16%와 10%씩 상승했습니다. 반면 플레이노의 월 평균 임대료는 작년보다 소폭 하락해 $1,845입니다. DFW 지역은 현재 건설 중인 아파트 유닛은 5만 6천여 세대로 미 전역에서 가장 많지만 지난 2년간 북텍사스의 아파트 임대료는 공실률이 4% 가까이 하락하면서 치솟았습니다. 텍사스 교육청 TEA가 어제 텍사스의 전 교육구와 학교 캠퍼스에 대한 책무성 등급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TEA는 텍사스 내 1,195개 학군과 8,451개 학교 캠퍼스에 대해 A에서 F 등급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25%의 학군과 33%의 학교 캠퍼스가 지난 2019년에 비해 등급이 올랐습니다. 반면 텍사스 내 42개 학군과 564개 캠퍼스가 D와 F의 등급을 받았습니다. 한편 북텍사스의 주요 교육구들의 등급도 주목됐습니다. 북텍사스 최대 교육구인 달라스 교육구의 경우 팬데믹 이전과 동일한 B등급을 받았으며 포트워스 교육구는 C등급에서 B등급으로 올랐습니다. 덴튼 교육구는 B등급을 받았습니다. 그 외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프리스코 교육구는 A등급, 플레이노는 A에서 B등급으로 하락했습니다. 캐롤튼 파머스 브랜치 교육구와 알링턴 교육구는 B등급을 받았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구입하는 제과회사 킹스 하와이언과 식료품 회사 크래프트 하인즈가 생산하는 카프리선의 일부 제품이 리콜에 들어갔습니다. 킹스 하와이언은 지난 12일 자사 제품인 프리첼 슬라이더 번스, 프리첼 햄버거 번스, 프리첼 바이츠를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사가자키균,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을 포함한 미생물 오염 가능성이 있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업체는 설명했습니다. 또한 크래프트 하인즈는 체리맛 카프리선 음료 제품 5,760상자를 자발적 리콜 조치했습니다. 회사 측은 식품 가공 처리 장비에 사용되는 희석된 세척 용해제가 섞였을 가능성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리콜 대상 제품은 유통기한이 2023년 6월 25일인 와일드 체리맛 제품 한 가지이며 다른 맛의 카프리선 제품들은 자발적 리콜 조치 대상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광복을 축하하는 제77주년 광복절 기념식이 어제 달라스와 포트워스에서 각각 개최됐습니다. 달라스에선 어제 오전 11시 달라스 한인문화센터에서 관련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선 주 달라스 영사출장소 김명준 소장에 의해 윤석열 대통령의 광복절 기념사가 대독됐습니다. 이어 달라스 한인회의 유성주 회장과 민주평통 달라스 협의회 김원영 회장의 기념사가 이어졌고 달라스 한국노인회 오흥무 회장에 의한 만세삼창 순서가 진행됐습니다. 이어 포트워스에선 어제 오후 2시 포트워스 한마음교회에서 광복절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달라스에선 약 80여 명, 포트워스에선 약 20여 명의 한인 동포들이 기념식에 함께했습니다. 단신뉴스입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기록 삭제 조작 의혹 등을 수사 중인 검찰이 16일 박지원 전 국가정보원장 등 피고발인들에 대한 전방위 압수수색에 나서면서 수사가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16일 방한한 빌 게이츠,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 공동이사장에게 내실 있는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최근 세계적 경기 침체 우려 속에 반도체 업계가 10여 년 새 최악의 하강 국면을 대비하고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에콰도르의 폭력 조직이 연루된 폭탄 테러로 인한 유혈 충돌이 발생함에 따라 현지에 비상사태가 선포됐습니다. 지금까지 8월 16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의 신한나였습니다.